36화 제주도의 저녁노을과 세 여자의 수다. 황영재와 김소연이 백사장에 나란히 앉아서 하늘과 바다가 동시에 서서히 물들어가는 제주도의 바다를 바라다보고 있다. 엄마.
응?
엄마랑 있어서 좋다.
엄마도 좋다. 우리 딸 황영재랑 같이 있어서.
엄마, 아프지 마.
그래야지. 우리 영재랑 아름다운 노을 보려면 건강해야지.
이들이 저녁 노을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유진아가 커다란 피크닉 바구니를 들고 이들에게 걸어와 김소연 옆에 앉는다. 멋진 노을을 보려면 이 정도는 준비해줘야 노을에 대한 예의죠. 라며 유진아가 가지고 온 것들을 꺼낸다.
언니는 센스쟁이야.
이거 준비하러 갔던 거야? 전화해서 가져오라고 하면 되지. 뭐하러 가. 예쁜 노을은 순간 사라지는데. 그러지 마.
지금도 예뻐요.
언니, 아이스와인 가지고 온 거야?
오늘 노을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김소연이 사랑을 가득 담은 눈으로 유진아를 본다. 유진아가 와인잔에 와인을 따라서 김소연과 황영재에게 건넨다. 그리고 자신도 와인잔을 든다. 참 좋다. 김소연이 유진아와 황영재의 잔에 자신의 잔을 살짝 듣기 좋은 소리가 울려 퍼지게 부딪힌다.
언니 고마워. 사랑해용. 엄마도 사랑해용.
엄마도 영재 사랑해용. 유진아도 사랑해용.
사랑합니다. 라는 유진아의 얼굴 가득 아름다운 노을이 물들어간다.
아니 언니, 언니도 용으로 끝내야지 용.
알았다용. 사랑합니다용.
세 여자의 환한 웃음소리가 파도를 타고 울려 퍼진다. 이들은 노을 속으로 물들어가며 와인을 마신다. 엄마, 나 정말 귀여운 남자아이 봤어.
응?
김소연과 유진아의 시선이 궁금증을 가득 담고 황영재에게 간다. 황영재가 다급하게 손을 절레 흔든다. 아니, 아니, 그런 게 아니고요. 어린 남자아이를 봤다고요. 김소연과 유진아가 실망한 듯이 다시 와인을 마시며 곱게 물들어가는 바다를 바라다 본다. 뭐예요, 이 싸늘한 반응이요. 그 아이를 보면 나한테 지금 보낸 이 싸늘한 반응을 후회할 텐데요. 정말 사람의 시선을 확 잡아당겨요. 아이가 묘한 매력이 뿜뿜하다니까요. 정말로.
어디서 만났는데 영재야?
언니도 지금 내 안목을 비웃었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어디서 봤는데 그 꼬마?
커피 이도령. 주인 동생 같아 느낌이 그랬어. 내가 가지고 다니는 작은 노트에 그 꼬마아이 그렸는데.
우리 영재가 시집갈 때가 된 건가? 아이가 다 눈에 들어오고. 라며 김소연이 황영재의 이마에 입맞춤한다.
엄마, 아닙니다. 정말 특별한 아이 같았어요. 너무 맑았어. 라는 황영재의 얼굴이 저녁 노을에 곱게 물들어간다. 황영재가 노을을 따라 기억 속으로 간다. 황영재의 시선이 진이와 심연도에 머물고 연필을 잡은 손이 부지런히 이들의 모습을 그려간다. 스케치를 하면서도 황영재의 머릿속은 궁금함으로 난리가 났다. 누구냐고 다가가 물을 수도 없어 궁금증만이 더 증폭되어만 간다.
심연도와 진이는 진성이 준비해준 음식을 먹는다. 진이는 신이나 심연도에게 말을 한다. 심연도와 진이는 황영재가 자신들을 관찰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른 채 자신들만의 시간에 있다. 황영재가 이들의 모습을 스케치하다가 말을 하면서 주위를 보는 진이와 눈이 마주친다. 황영재는 뭘 훔치다가 들킨 사람처럼 당황해서 자신도 모르게 순간 고개를 돌렸다. 그러나 그것은 황영재 혼자만이 일어난 일이다. 진이는 황영재와 눈이 마주친 사실이 없다. 그저 좋고 신기해 심연도와 이야기를 하다가 시선을 여기저기에 두었을 뿐이다. 황영재는 놀라 고개를 돌린 자신의 모습이 너무나 당황스럽고 우습다. 아무도 모르게 스케치북으로 얼굴을 가린다고 가리고 소리 없이 웃는다. 황영재가 생각 속에서 빠져나오며 웃는다. 여름바다의 노을이 깊어져 간다.
언니, 엄마, 내가 그 꼬마랑 꼬마랑 같이 온 할아버지를 그리다가 그 꼬마랑 눈이 마주쳤어. 그런데 내가 어땠는 줄 알아? 글쎄 나도 모르게 나쁜 짓 하다가 들킨 사람처럼 순간 고개를 돌려버렸다? 처음에 심장이 터지는 줄 알았어. 그런데 나중에 내가 생각해도 내가 한 행동이 너무나 웃겨서 또 웃음을 찾느라 혼났어. 나쁜 행동은 안 돼. 그 꼬마 그린 것도 허락받지 않은 행동이잖아.
우리 영재가 그 꼬마아이에게 마음을 빼앗겨 버렸네. 나도 그 꼬마 한번 보고 싶은데.
저도요. 영재가 이렇게 행복해하며 신이나 말했던 사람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치 유진아. 우리 서울 가서 가보자. 영재가 사오는 커피랑 찐빵도 거기서 먹고.
엄마랑 언니만 시간 되면 난 언제든지 좋아요.
영재, 커피 이두령도 마음에 든다고 했던 것 같은데.
정말이야? 왜 나만 모르고 있어?
아니야, 엄마 아니야. 자매끼리 그냥 시간 날 때 하는 어딜 갔는데 커피도 맛있고 찐빵도 맛있고 거기서 일하는 남자도 잘생겼더라 하는 이런 얘기 한 거야.
엄마는 우리 영재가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는 줄 알았네.
아닙니다. 라며 잔에 남아있는 와인을 마신다.
그런데 왜 말하는 영재 입꼬리가 올라갈까요, 원장님?
그래, 나도 느꼈어. 우리 영재가 어디 갔다 와서 이렇게 신이나 말하는 것을 본 적이 없어. 그런데 지금은 환하게 웃으며 말하잖아.
아닙니다. 정말 아닙니다. 조금 조금 관심을 가져볼까 하는 생각을 하는 중입니다.
진아야, 우리 영재가 이젠 다 큰 것 같지?
내일 시집가도 될 나이입니다.
언니, 나 시집 안 가고 엄마랑 아빠랑 언니랑 같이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 겁니다.
누구 맘대로 진아 언니는 시집갈 건데.
김소연과 유진아가 웃음을 참는다. 황영재가 심각한 표정으로 유진아를 본다. 아니야, 관장님이 너 놀리느라 그러시는 거야. 언니는 나중에 산에 가서 살 거야. 쑥도 키우고 버섯도 키우면서. 난 시골은 벌레가 많아서 싫은데.
진아야, 우리 황영재 또 심각해진다.
어느덧 노을이 지고 밤이 찾아든다. 언니가 벌레 다 잡아줄게. 걱정하지 마.
영재 배고프지? 원장님, 저녁은 해녀 할머니께 부탁드려놨어요. 오늘 잡은 해산물 넣고 라면 끓여달라고요.
영재야, 언니 덕분에 우리 맛있는 라면 먹게 생겼네. 배고프다. 라면 먹으러 가보자.
주아 엄마, 언니, 작년 겨울에 킹크랩 넣고 끓인 라면 정말 맛있었어. 그 할머니 정말 맛있게 음식해. 정말 맛있었어. 이들은 일어나 자리를 정리하고 나란히 노을의 끝자락을 잡고 백사장을 걸어간다. 37화 박준영과 콜라 그리고 신작 만화 제목편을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